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제 마음을 사로잡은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환경 이야기입니다. 바로 환경 이야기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자랐는데요. 어릴 때부터 등산을 좋아했고 매년 봄 벚꽃이 피는 것을 보며 행복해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계절이 변하는 것을 느낍니다. 겨울은 예전만큼 춥지 않고 공기도 예전처럼 맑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런 변화는 비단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숲은 사라지고 바다는 플라스틱으로 오염되고 있으며 야생 동물들은 보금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현실이 너무 압도적으로 느껴져서 나 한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시장에 갈 때 저만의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고 플라스틱 빨대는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지역 농산물을 더 많이 먹으려 하고 재활용도 빼놓지 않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사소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각자가 조금씩 노력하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빙하가 녹거나 산불이 나는 뉴스를 보면 쉽게 낙담하게 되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저는 희망이 작은 걸음에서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일을 공유해 보세요. 나무를 심거나 아니면 동네에서 쓰레기를 줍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리는 이 지구를 공유하고 있으며 저는 한 명의 한국 여성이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라면 분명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